시편 119편 57절에서 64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여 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여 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읽기는 시편 74편에서 76편입니다. 그 중에 75편 7절에 보니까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 근거해서 이렇게 한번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행하는 사람이다. 예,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 앞에서 정말 늘 겸손히 행해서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119편 57절에서 64절 말씀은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전적인 순종 또 신속한 순종을 다짐하면서 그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도하심을 간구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말씀들입니다. 먼저 57절을 봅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 되신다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것 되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했나이다. 이 말씀은 따바르입니다. 명령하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되시기에 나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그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것 되신다.
그러면 하나님의 명령하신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되겠죠. 58절요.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여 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기서 말씀은 이므랍니다. 약속하다 그런 의미예요. 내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대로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 말씀 속에 담겨진 그 약속을 분명하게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약속하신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풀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고백하는 겁니다. 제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대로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다음 59절이요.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여기서는 증거입니다. 증거, 에다라고 하는 건데요. 경고하다 그런 의미예요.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내 삶을 늘 돌아보는 거예요. 내 삶을 돌아보니까 경고의 말씀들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삶을 돌아보다 보니까 하나님 경고하신 말씀이 생각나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내 발걸음을 계속 돌이키는 회개하는 삶을 놓치지 않겠다는 겁니다. 말씀이 있으면 내 삶을 돌아보게 될 것이고, 그래서 그 말씀이 있으면 회개하는 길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수없이 넘어집니다. 수없이 실수합니다. 수없이 실패도 하고요. 수없이 잘못된 길로 갑니다. 그런데 깨닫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러나 말씀이 살아있으면, 경고의 말씀이 내게 살아있으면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돌아보게 되고 깨닫게 되고, 그러면 발길을 돌이키는 회개의 길로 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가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60절이요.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서 계명은 미츠바라는 단어고요. 작정하다 그런 의미예요. 주의 계명들을 지키는데 어떻게 지켜요? 아니, 내가 말씀을 작정하고 지키는 거예요. 내가 정말 말씀대로 살아보겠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해 보겠습니다. 말씀대로 회개하겠습니다. 아주 말씀을 작정하고 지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내일부터 하겠습니다가 아니고, 시간 되면 하겠습니다 아니고, 어떻게 해요? 신속히 하겠다. 지체하지 않겠다. 하나님 말씀의 순종은 즉시예요.
즉시예요. 이게 미루다 보면 아브라함도 하나님 말씀이 떨어졌을 때 막 고민하고 막 며칠 동안 생각하고 그랬으면 못 갔을 수 있죠. 갈 수가 없죠. 지금 살고 있는 땅이 오히려 문명도 발달되어 있고 여러 가지 모든 삶도 평안하고 이미 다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는데 굳이 굳이 알지도 못하는 땅, 어디로 가야 될지도 알 수도 없는데 그저 하나님 하신 한마디 말씀 붙잡고 무조건 간다? 어려운 겁니다. 이삭을 바치는 것도요, 만약에 아브라함이 고민을 했으면 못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내가 언제든지 순종하겠다고 하는 내 안에 작정이 늘 되어 있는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분명히 그런 작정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 이 작정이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체하지 않는 겁니다. 신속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어쩌면 이것이 승리하는 비결이고요. 이것이 정말 하나님 예비하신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순종했더니 아브라함은 복이 되죠. 그렇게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수양을 예비하시고 여호와 이레 복을 만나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복을 확정시켜 주시는 그런 은혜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 고백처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걸 아주 나는 지금 작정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말씀이 주어지면 신속히 지체하지 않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61절요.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 법은 토라, 지시하다, 가리키다 뭐 그런 의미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악인들의 줄이 내게 얽혔다. 악인들이 나를 중상모략하고 음모하고 악인들이 나를 얽어매고 온갖 것들이 얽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악인들이 아무리 나를 얽어매고 음모하고 중상모략하고 그래도 내 삶의 길은 정해져 있어요. 뭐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내 인생의 길을 바르게 지시하시고 내 인생의 길을 바르게 가르쳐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잊지 않는다. 누가 뭐라 그래도, 누가 뭐라 그래도, 어떤 협박이 있어도, 어떤 위협이 있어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인생의 바른 길을 보여주시는, 내 인생의 살 길을 지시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잊지 않고 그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그 고백이에요. 우리가 사는 곳이 험한 세상이잖아요.
세상 사는 것은 사실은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려운 곳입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오히려 세상 사는 것이 더 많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 말씀 속에 생명이 있고 하나님 말씀이 지시하는 곳에 진리가 있기 때문에, 구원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62절이요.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여기서 규례는 미시파트, 판단하다 그런 뜻이에요. 공의로 판단하다 그런 의미예요. 내 인생을 의로운, 공의로운 그런 공의로 판단하시는 그 의로운 말씀을 내가 믿기 때문에 밤중에 고난의 인생, 인생의 고난의 밤을 지나면서도 내가 일어나서 주께 감사한다 그랬어요. 고난 가운데 처하다 보면 말씀을 놓칠 수 있어요. 인생의 어떤 시련을 당하다 보면 말씀을 놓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인생의 시련, 밤과 같은 시련의 밤을 지나는 중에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내 인생을 공의롭게 의롭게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야, 그래, 이 말씀이 있지. 내가 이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내 인생을 바르게 판단하시고 내 인생을 세워주시는 이 약속의 말씀이 있지. 그러니까 그 말씀이 생각나니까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는 거예요. 시련의 밤 같은 인생을 지나다가 공의로 판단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어. 이 말씀이 있으니 내가 이 시련을 인내하면서 견뎌내면 하나님 말씀대로 내 인생을 축복하실 텐데. 인내하면서 소망을 놓치지 않고 헤쳐나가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며 헤쳐나가면 하나님 공의로우신 의롭게 판단하신 그 말씀이 내 삶을 바르게 세워주실 텐데. 아멘. 제가 이겨내겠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감사하며 헤쳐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요. 살다 보면 막 실망이 되고 마음의 상처가 되고 때로는 아픔이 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때 하나님 말씀이 생각이 나서 그 말씀으로 인해서 다시 일어나서 감사하면서 헤쳐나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63절이요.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기 법도는 피쿠드인데요. 분별하다 그런 뜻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해서 지키는 그 사람들의 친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나는 누구의 친구입니까? 또 나는 어떤 친구입니까? 또 내가 늘 함께하기를 원하는 친구는 어떤 사람입니까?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해서 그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친구면 좋겠죠. 그러면 반대로 내가 그런 친구가 되어줘야 돼요. 제가 그 말씀 잘 가끔 드렸죠. 우리 아이들 학교에 가서 정말 좋은 친구 만나게 해달라고 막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다 좋은 친구 만나게 해달라고 그러면 내 아이보다 더 좋은 친구는 그 친구 엄마도 기도할 거 아니에요. 학교 가서 좋은 친구 만나게 해달라고. 그러면 더 좋은 친구 찾으면 내 아이랑 친구가 될 수가 없어요. 어쩌면 진짜 중요한 것은요, 내 아이가 좋은 친구를 만나는 것보다 내 아이가 다른 친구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좋은 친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늘 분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야, 참 저분 참 믿음 좋다. 정말 저분 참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있네. 야, 내가 저분하고 가까웠으면 좋겠어. 저분하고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 내가 그런 대상이 되어진다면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예요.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내가 좋은 친구가 되면 누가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세요. 오늘 시편 기자가 나는 그런 모든 사람들과 그런 하나님 말씀을 분별해서 지키는 사람들의 친구라. 오늘 우리가 그런 친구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64절에요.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여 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여기서 율례는 호크라는 단어고 각인하다, 새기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온 땅에 충만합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우리가 복된 인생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겨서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때 말씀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충만한 인자하심을 만나는 복된 인생이 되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충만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되지 않습니까? 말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성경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되는 거예요. 성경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지 않는 복된 인생을 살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새겨서 말씀 되신 그리스도가 내 중심에 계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만나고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런 말씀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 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명령하신 말씀을 날마다 지켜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대로 저희들에게 이루실 것을 알기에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늘 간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 삶을 돌아보며 경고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회개하는 삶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하는 다짐이 언제나 살아있어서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않은 늘 즉각 즉각 순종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시고, 세상 온갖 악한 세력이 우리를 둘러 얽어맨다 할지라도 우리는 내 인생을 바르게 지시하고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인생을 공의로 판단하시는 하나님을 알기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에 어떤 인생의 고난의 밤에도 늘 깨어 감사로 채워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또 하나님 말씀을 늘 분별해서 바르게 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믿음의 사람, 복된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온 땅에 충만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늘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그 말씀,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체험되게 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온 교회, 우리 온 성도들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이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마음의 소원을 품고 간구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자녀를 품고 기도합니다. 응답하셔서 그 자녀의 앞길을 복되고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병든 자들을 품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강건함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인생들 주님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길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삶을 아름답게 회복하고 세워나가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 응답하여 주옵소서. 반찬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이 선포되고 증거되도록 주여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헌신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